내가 절망 속에서 주께 아뢰나이다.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 허락하시고 주께 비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심판하시면 누가 감당하리까? 우리 죄를 사할 오직 주님뿐이니 내가 주의 사랑을 항상 감사합니다. 내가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마음은 파수꾼이 날 밝게 기다림과 같으니 주를 믿는 사람들 그를 바랄지어다.
안녕하십니까. 2025년 11월 8일 오늘의 복음 말씀과 독서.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성경을 읽기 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길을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독서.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십시오. 사도 바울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나의 협력자들인 프리스카와 아킬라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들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내 목숨을 구하여 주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민족들의 모든 교회가 그들에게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집에 모이는 교회에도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내가 사랑하는 에페네토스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를 믿은 첫 번째 사람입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애를 많이 쓴 마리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나의 동포이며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혔던 안드로니코스와 유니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들은 뛰어난 사도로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암플리아투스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협력자인 우르바노와 내가 사랑하는 스타키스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 쓴 저 테르티우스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인사합니다. 나와 온 교회의 집주인인 가이오스가 여러분에게 인사를 합니다. 이 도시의 재정관 에라스토스 그리고 콰르투스 형제가 여러분에게 인사합니다. 하느님은 내가 전하는 복음으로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선포로 또 오랜 세월 감추어 두었던 신비의 계시로 여러분의 힘을 북돋아 주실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이제는 모습을 드러낸 이 신비가 모든 민족들을 믿음의 순종으로 이끌도록 영원하신 하느님의 명령에 따라 예언자들이 그를 통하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홀로 지혜로우신 하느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토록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들을 만들어라. 그래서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거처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아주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아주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그러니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너희 몫을 내주겠느냐? 어떠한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사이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 마음을 아신다. 사실 사람들에게 높이 평가되는 것이 하느님 앞에서는 혐오스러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로마서의 독서 말씀과 루카 복음 말씀에 잠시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묵상글은 바다킹 신부와 새벽을 열매에서 바다킹 신부님의 글을 가져왔습니다. 예전에 유럽 여행을 신부들과 함께 갔다가 2층 관광버스를 탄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 타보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여행 중인 다른 신부들도 마찬가지였지요. 2층에서 편안히 앉아 주변 경관을 바라보고 있는데 옆에 있던 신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신기해. 운전사도 없는데 차가 가고 있어. 이 신부의 말처럼 운전사가 없는 것일까요? 전자동 자율주행차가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운전사는 우리가 있는 2층이 아니라 1층에 있었던 것입니다. 2층에 운전사가 보이지 않으니 운전사 없이 앞으로 가는 것으로 착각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볼 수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피조물이 전지전능하신 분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볼 수 있다면 전지전능하신 하느님일 수 없습니다. 자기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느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또 팔짱을 끼고 그냥 보고만 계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끊임없는 은총과 사랑을 주십니다. 단지 우리가 이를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하느님을 깨닫는 방법은 하느님의 일을 했을 때 가능합니다. 사랑이라는 하느님의 일을 하면서 부족해도 조금씩 하느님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보다 하느님을 느끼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먼저 해야 했습니다. 많은 성인 성녀가 그렇게 하셨고 실제로 안에서 커다란 기쁨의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제 복음인 불의한 집사 비유에서 재물에 대한 그리스도의 올바른 자세를 설명하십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만들어라. 루카복음 16장 9절의 말씀을 이야기하시지요. 세상의 재물이 종종 불의, 탐욕, 불공정과 연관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대비되는 세속적이고 일시적인 가치를 가리키기에 불의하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의한 것으로 친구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언젠가 사라질 이 세상의 재물들을 하느님의 뜻에 맞게 자선, 이웃사랑 등으로 사용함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성실하게 다룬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할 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뜻에 맞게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참된 것을 맡긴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세상 삶 안에서 하나님을 느끼려면 하느님의 일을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따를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일보다 세상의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요? 하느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참된 기쁨을 얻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하느님 나라로부터 멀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명언, 이해하지 못한 것은 소유하지 못한다. 주님의 명언이었습니다. 마지막 묵상성가로는 영원한 빛, 주여 영원한 빛입니다.
주여 세상 떠난 영혼 당신 품에 받으소서. 자비하신 천주여 영원한 생명 주소서.
성경을 읽은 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신 모든 님들, 오늘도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주말 토요일을 보내시면서 우리는 어렵고 외롭고 힘든 모든 이웃들과 특히 소외되어 있는 이웃, 그리고 육신의 병마와 힘겹게 하루하루를 견디어 나가는 많은 환우들, 그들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와 믿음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그들의 모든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견디어 모든 영광을 하느님께 돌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안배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진정 이 나라의 지도자들, 일꾼들, 국민을 대표해서 일하는 일꾼들입니다. 그들에게 올바른 지혜, 참된 지식을 주시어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진정 나라의 국익과 국민의 안녕과 평화가 무엇인가를 한 번쯤 깨닫고 생각하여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회개하는 오늘 하루가 되는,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하는 일꾼들은 매일매일 자신의 하루 일과를 되돌아보고 반성할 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자신의 욕망, 욕심을 채우기보다는 자신을 버리고 국민과 나라를 위해 오롯이 일할 수 있는 참된 봉사 정신을 그들에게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이 모든 기도는 우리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이 나라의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모든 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